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름 붙이기. 아담이 살아있는 것 하나하나에게 이름을 붙여줍니다. 이름을 붙여주는 행위가 중요함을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이름은 외부에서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수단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를 때 내 이름을 부릅니다. 그런데 나를 부르는 이름은 내 몸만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움직이는 힘을 가집니다. 즉, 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나를 통제하고 움직이는 권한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에게 이름을 지어준 사람은 나의 영혼의 지배권을 가지고 있다고 보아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새로운 이름, 영세명을 받는 것은 내 삶의 지배자가 이제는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이심을 인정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느님께서 사람이 모든 생명체에 이름을 붙이는 것을 허용하신 것은 피조물인 사람을 피조물 중에 피조물로 인정하신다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이름은 응석 욕구를 채워주는 기능을 합니다. 응석 욕구란 자기 중심적인 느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목해 주기를 바라는 욕구, 제한 없이 자기를 받아들여주고 자기가 이야기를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야기를 그치고 자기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었으면 하는 욕구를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무엇이 마음에 든다고 하면 남들이 양보해 주기를 바라고 자기가 가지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똑같이 가지려고 하면 부당하다고 느끼며 뭐든지 자기를 우선해 주지 않으면 삐집니다. 아이들은 이런 응석 욕구가 채워지고 이해되고 다른 아이의 욕구와 맞부딪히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기 중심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고 억눌리기만 한다면 아이는 자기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가치가 없는 인간이라고 느끼며 미성숙한 어른이 됩니다.
이런 사람이 집에서는 나쁜 사람, 밖에서는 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 대하여 아이 때 다 채우지 못한 자기 중심적 욕구를 발산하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들은 이름으로 치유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사람이 사물에 이름을 붙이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어떤 대상이건 우리가 이름을 붙인 대상들은 나에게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예를 들어서 숲에 수많은 나무들이 있는데 그 나무 중 하나에게 이름을 붙여주고 나면 그 나무는 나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으로 이름을 붙여준 대상은 사람 마음 안에 책임감, 연민, 사랑, 배려와 같은 여러 가지 건강한 감정들이 살아나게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아이들이 꽃이건 나무이건 어떤 것이건 자기가 심은 것에 이름을 붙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심리적인 효과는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사가 다 의미가 없다, 살맛이 안 난다 하는 분들은 길가에 핀 작은 잡초 하나에게 이름을 붙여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아도 굳세게 살아가는 잡초가 이름을 붙여주면 여러분에게 삶의 기쁨과 의미를 가르쳐 줄 것입니다.